넷플릭스 예능 솔로지옥에 출연해 스타덤에 오른 뷰티 크리에이터 프리지아 송지아가 명품 브랜드 짝퉁 착용에 대해 사과했으나 후폭풍이 거세지고 있는데요. 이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유튜브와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송지아가 그동안 착용한 액세서리와 옷이 명품이 아닌 짝퉁이라는 의혹이 잇따라 제기됐는데요. 송지아가 솔로지옥에서 착용한 반클리프 에펠 목걸이를 비롯해 디올 탱크톱, 샤넬 크롭티 등이 가품으로 추정된다는 내용입니다. 실제 송지아가 착용한 목걸이는 오백칠십만 원대 반클리프 아펠의 정품 목걸이 디자인과 달랐고, 인스타그램에 올린 샤넬 크롭티는 단종 상품으로 천구백구십 년대에 구입한 제품이 아니면 새로 구하기 어려웠는데요. 또 솔로지옥에서 송지아가 입었던 크리스찬 디올 로고 핑크 튜브톱 역시 아예 디올에서 정식 출시된 적 없는 디자인으로 알려졌습니다. 송지아는 십칠일 오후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먼저 저로 인해 실망과 상처를 받으신 모든 분들에게 진심으로 사과드리며 지금 현재 논란이 되고 있는 명품 가품 기사에 대해 솔직하게 말씀드리려고 한다라고 밝혔는데요. 송지아는 현재 에스엔에스 및 솔로지옥에서 입었던 일부 옷에 대한 논란이 있다. 지적해주신 가품 논란은 일부 사실이다. 정말 죄송하다며 디자이너분들의 창작을 침해 및 저작권에 대한 무지로 인해 발생한 모든 상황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사과의 말씀을 드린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송지아는 브랜드 론칭에 대한 꿈을 가지고 있는 사람으로서 논란이 된 부분들에 대해 심각하게 인지하고 반성하겠다. 앞으로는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더욱 더 주의하며 공부하겠다. 가품이 노출된 컨텐츠는 모두 삭제했다고 덧붙였는데요. 송지아는 디자이너 창작물 침해 및 저작권에 대한 무지로 인해 발생한 모든 상황에 대해 다시 한번 사과한다. 브랜드 론칭에 대한 꿈을 가진 사람으로서 논란이 된 부분에 대해 심각하게 인지하고 깊이 반성하겠다. 앞으로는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더욱더 경각심을 가지고 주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가품이 노출된 콘텐츠는 모두 삭제했다. 나로 인해 피해를 본 브랜드 측에게도 사과하겠다며 나로 인해 마음의 상처를 받으신 팬들, 구독자들, 브랜드 관계자를 포함해 모든 분에게 진심으로 사과한다. 앞으로는 더욱더 책임감을 가지고 살아가겠다고 거듭 사과했습니다. 송지아는 에스엔에스, 유튜브에서 뷰티 크리에이터로 주목받은 스타인데요. 구독자 수 오십만 명이던 유튜브 채널 프리지아는 솔로지옥 출연 이후 백팔십구만 구독자를 넘어서며 국내에 큰 관심을 받고 있고 인스타그램 팔로우 역시 오백사십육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송지아의 짝퉁 착용은 그 자체로도 잘못됐지만 그동안 금수저 이미지를 부각하며 명품 제품을 통해 고급 마케팅에 집중해왔다는 점에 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 송지아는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명품 구매를 인증하고 리뷰하는 콘텐츠 영상까지 제작해 올려왔기에 더욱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송지아는 유튜브 채널에 월간 프리지아라는 코너를 진행해왔습니다. 직접 구매한 아이템을 소개하고 리뷰하는 콘텐츠인데 여기에 등장한 명품 브랜드 제품 중 일부가 가품으로 밝혀진 것인데요. 이후 영상들은 삭제된 상태입니다. 송지아는 가품 논란에 앞서 교복 패션으로 성상품화 논란에 휩싸이기도 했는데요. 지난 십삼 일 제이티비씨 예능 아는 형님 녹화장을 찾으면서 교복을 너무 짧고 타이트하게 리폼해 아무리 그래도 교복은 학생들이 입는 옷인데 적당히 줄여 입지 등의 부정적 반응이 생기고 있습니다. 송지아는 일반인임에도 연예인 못지않은 인기와 파급력을 자랑하며 화제의 중심에 섰지만 거듭된 의혹으로 입지가 흔들릴 위기에 몰려 있습니다. 이미 이미지에 상당한 타격을 입은 가운데 송지아가 사과만으로 이번 사건을 마무리하기엔 일이 너무 커진 형국인데요. 솔로지옥에서 송지아와 커플로 맺어진 김현중은 언팔을 하기도 했습니다. 거짓 콘텐츠로 구독자를 기만했다는 비판도 이어지고 있는데요. 누리꾼들은 짝퉁이 사실이라면 너무 실망스럽다, 명품에 관심이 많아 짝퉁인 걸 알았을 텐데도 당당하게 착용하고 나왔다면 놀라운 일, 이건 구독자에 대한 기만 등 실망스럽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